자기야, 나 어렸을 땐 티비 있는 친구들이 참 부러웠다. 어린 나이에 얼마나 심심했을 거야. 그러다 컴퓨터가 생겼을 땐 전화 때문에 인터넷에서 하지도 못했어. 내가 그렇게 힘들게 살았었기 때문에 우리 딸만큼은 잘 키우고 싶었다고. 뭐든지 다 해주고 싶었다고.
그래서 이걸 한 번에 다 샀다고?
내가 엄마 어떻게 하는 거야? 엄마!
GiGA 플러스 tv 프로모션. 기가 인터넷과 올레 티비를 동시에 가입하면 이 모든 혜택을. GiGA 플러스 티비로 우리 집을 플러스하다.
자기야, GiGA 플러스 티비로 하길 잘했다.
어. 아이, 거봐. 내 말 맞지?
KT.